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이 세대가 말세가 되어서 여러 가지 마귀의 역사가 가득 찬 이때에 저희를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희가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고 뜨뜨미지근한 가운데 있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회개하고 바로 서서 간절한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애통하며 회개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들이 만들어져 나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때가 자다가 마땅히 깰 때인 줄을 알고 자다가 깨어서 믿는 일을 바로해 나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능력으로 이 시간도 붙들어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20장 9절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심히 때리고 거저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심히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도 상하게 하고 내어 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가라되 어찌할꼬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너희가 혹 그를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가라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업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였는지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가라되 그렇게 되지 말지어다 하거늘 저희를 보내며 가라사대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라 함이 어찌미뇨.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를 가르쳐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저희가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과 치리와 권세 아래 붙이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을 썰어 의는 채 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치 아니하시고 오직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가라사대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네 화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기히 여겨 잠잠하니라. 끝까지. 9절 포도원을 만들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돌아왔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오래 있다가 재림할 걸 가르쳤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계시다가 오래 있다가 와서 소출 얼마를 받고자 해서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냈다고 그랬습니다. 이 농부들은 유대나라 사람 가르쳐. 유대나라. 포도원도 유대나라고 농부들도 유대나라 사람이고, 포도원 소출 얼마나 바치라 하니까 그 종들을 어떻게 하시요? 심히 때리고 거저보냈습니다. 포도 바치지 않고 하나님의 종들을 핍박했다는 거예요. 11절 두 번째 다른 종을 보내서 포도를 바치라 했는데 그도 심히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보냈어요. 12절 세 번째 또 종을 보내서 포도 열매를 바치라고 했는데 세 번째 보낸 종도 어떻게 하시요? 상하게 하고 거저보냈다는 거예요. 내쫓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구약시대에 선지자들을 여러 번 보냈습니다. 여러 번 보내서 포도나무 소출을 바치라고, 말하면 열매를 하나님께 돌리라고 여러 종들을 보냈지만 다 때리고 상하게 하고 능욕하고 쫓아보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13절 포도원 주인이 이제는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낼 수밖에 없다. 종들 세 번 보내다 다 때리고 다 쫓아냈으니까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면 그래도 공경하지 않겠는가 하고 아들을 보냈단 말이에요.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농부들이 메레시 14절 농부들이 주인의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이는 상속자니 주인의 아들이니까 주인의 재산을 다 물려받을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아들 때려 죽이고 이 재산을 우리 것을 만들자. 주인의 것을 자기 것을 만들겠다는 거야. 그리고 아들을 때려 죽였지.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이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 밖에다가 십자가 못 박아 죽일 것을 가르쳤습니다. 16절 그 농부들을 진멸하다 멸망을 시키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하니까 그 사람들이 자기들 가르쳐서 말하는 줄 알고 그렇게 되지 말기를 원하나이다. 17절 그러면 기록된 바 구약에 기록하기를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라 함이 어찌미뇨? 건축자들이 돌을 했다가 놓고 건축을 합니다. 그 주초돌, 옛날로 말하면 주초돌을 갖다 놓고서 거기다가 기둥을 세우고 집을 짓는단 말이에요. 그 주초돌이 아주 필요해요. 또 유다나라 사람들은 머릿돌이라고 했는데 머릿돌이 하는 게 주초돌 같은 거예요. 머릿돌 하나를 든든한 걸 갖다 놓고 거기다 다 의지해서 건축을 하는 건데, 건축자들이 못을 갖다가 내버린 돌을, 버린 돌이 가장 요긴한 머릿돌이 됐다는 거예요. 이거는 유대 종교가들이, 건축자라는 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못을 갖다가 예수님을 내버렸는데 그 예수님이 버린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 영적 성전 짓는데 머릿돌이 됐다는 거예요. 가장 요긴한 돌이 됐다고 그걸 가르쳤습니다. 18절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돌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그 위에 떨어지는 자는 예수님의 재림할 때에, 심판할 때에 저희가 다 가루가 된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는 돌 위에 떨어지는 자고 그걸 깨진다는 말이에요. 예수님 대적하는 자는 다 깨져요. 그건 계란으로 돌 치는 것과 같아요. 계란으로 돌을 치면 돌이 깨져요? 예? 예, 돌이 깨지는 게 아니라 계란이 깨집니다. 암만 힘있게 쳐도 그 돌은 끔찍도 안 하고 계란만 힘있게 깨지는 거예요. 예수님 대적하는 자는 그와 같다는 말이에요. 또 돌이 그 사람에 떨어진다는 건 예수님의 심판, 앞으로 예수님의 심판할 때에는 가루가 돼서 다 흩어지게 될 날이 온다는 거예요. 19절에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르쳐 말씀하신 줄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즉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지만 백성들이 두려워서 잡지 못했습니다. 20절 이에 저희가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치리와 권세 아래 붙이려 하여 정탐꾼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책잡아서 빌라도 총독에 붙이거나 일단은 그 법관들에게 붙여서 죄를 정해가지고 죽이려고 이렇게 정탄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 정탐꾼들이 스스로 의인인 체하고 와서 예수의 말을 책잡으려고 했습니다. 그 정탐꾼들이 뭐라고 했어요? 와서 말하는 말이 21절 그들이 물어가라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추치 아니하시고 오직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나이다 하고 와서 예수님을 아주 춥게 올렸습니다. 바로 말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왔는데 이건 가면을 쓰고 이렇게 말한 겁니다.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바로 말하게 하려고 참되신 하나님의 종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외모로 아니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도만 말씀하시는 선생님이다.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는 선생님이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그 평소에 말하던 것을 말하게 해서 책 잡아서 정죄하여 죽이려고 그런 가면을 쓰고 온 사람들이. 22절 문제가 뭐예요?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이걸 물어봤단 말이에요. 이건 낭통으로 다 걸리게 만드는 문제예요. 가이사에게 세를 바쳐라 하면 그건 그리스도 자격이 없다. 그리스도는 와서 이스라엘 나라를 독립시키려고 하는 건데 로마 정부에서 세를 바치라 하면 그게 무슨 그리스도냐. 우리 구원할 자격이 없다 이렇게 책잡으려고 그러고, 불가하다, 바치지 말아라 그러면 가이사의 반역자다. 가이사의 반역자로 몰아서 죽이려고 두 가지에 다 걸리게 한 거예요. 세를 바치라, 가이사에게 세를, 가이사는 로마 황제 아니? 로마 나라에 세를 바치랍니까? 바치지 말랍니까? 바치라고 하면 그리스도의 자격이 없다. 그리스도는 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오는 건데 로마 나라 속박해서 그냥 둬두는 게 무슨 그리스도냐? 바치지 말라고 하면 가이사의 반역자다. 로마 나라의 반역자다 해서 죽이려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예수님 메레시요? 23절. 예수님은 그 간계를 벌써 알았단 말이에요. 간교하게 와서 계교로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예수님이 알았습니다. 미리 간계를 아는 게 예수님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인데 모를 리가 있어요? 알고 새 돈 하나를 가져오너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 돈 하나 가져왔어요. 은돈, 은전 하나 가져왔단 말이에요. 거기 글자하고 화상이 있는데 그때는 그 가이사 황제 화상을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글자는 또 누구 글자냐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라고 답변했시요? 그 누화상이라고 그랬시요? 가이사 화상입니다. 글자는 누구 글자라고 그랬시요? 그것도 로마 나라 글자, 가이사의 글자입니다. 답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답변했시요? 가라사대 25절 가라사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예수님 말씀했다. 가이사의 화상을 그린 그 가이사 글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하는 게 예수님의 답변이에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하는 건 국가에 대한 의무는 국가에 감당하고 하라. 하나님께 대한 의무는 하나님께 대해서 다 하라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국가에 대한 의무를 다 감당하고 국가에다 바쳐야 될 것은 다 바쳐야 되고 국가를 순종해야 될 것은 다 순종을 해야 된다. 국가에 대해서 3대 의무가 있는데 요새는 뭐죠? 3대 의무 뭐예요? 의무교육, 그 다음에 납세, 세금 무는 거, 또 병역, 납세, 교육, 3대 의무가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국가에 대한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국가에 대한 의무는 국가에 대해서 다 하라. 성경 위반되지 않는 한에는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국가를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는 건 하나님에 대한 의무는 하나님에게 다 하라. 하나님에게 바쳐야 될 건 하나님께 다 바치라. 하나님께 바쳐야 될 건 뭐예요? 십일조? 또 하나님께 바쳐야 될 건 뭐죠? 예? 하나님께 바쳐야 될 거, 뭘 바쳐야 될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날이 어느 날이에요? 주일날. 주일날은 하나님의 날이니까 이날은 하나님께 바쳐야 된단 말이에요. 사람의 날 아니에요. 주일날 일하는 거 죄예요. 인간의 사람이 일벌에 대지 말라고. 하나님의 날, 주일날은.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하나님의 것. 11조는 그 하나님의 거라고 그랬습니다. 11조는 하나님의 거다. 나의 창고에 들어라 그랬습니다. 11조를 안 드리는 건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한 죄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하나님의 거예요? 예? 뭐예요? 하나님의 거예요? 네, 몸. 너희 몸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몇 절에 있어요? 고린도서 6장 20절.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우리 몸 하나님이 값으로 산 것이 하나님의 거예요. 제 거 아니에요. 또 그다음 뭐예요? 하나님의 거예요? 하나님의 건 하나님께 바치라고 그러는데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겁니다. 사실. 시편 24장 1절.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랬다. 다 여호와의 거예요. 하나님의 건 줄 알아야 돼. 우리의 재물도 그건 하나님의 거예요. 제 거 아니에요. 올 때 가져온 거 아니에요. 땅 위에 충만한 모든 것이 다 여호와의 것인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 바쳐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하나님께 대한 또 의무, 예배드리는 일, 예배드리는 거 하나님께 바쳐야 될 거예요. 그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건데 늦어드리는 거 옳을까요? 예배 시간 늦어지는 거 옳아요? 예? 저 뒤에 있는 사람들 한번 답변해봐요. 예배 시간 늦어지는 게 옳아요?
그건 제물이 제사하는 중간에 들어간 것과 같아요. 제사하기 전에 제물 다 차려놓고 제사하는 법이지, 제사 한참 하다가 중가운데 하나 후덕덕 뛰어들어오면 그게 무슨 제물이 되겠지? 온전한 제물이 못 돼요. 예배 시간 되기 전에 제물이 다 나왔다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준비하고 제사를 드려야만 온전한 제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마땅히 하나님께 대해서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 의무. 하나님에게 대해서 의무가 있는데 의무를 마땅히 다 감당해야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에게 바치는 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 해라 하면 그다 하야 하나님께 바치는 게 돼요. 소맥이라 하면 소맥이야 하나님께 바치는 게 되고, 밭을 갈아라 하면 밭을 갈아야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다하는 게 된다고. 양을 치라 하면 양을 치야 되고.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의무가 있는데 그 의무를 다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도하는 게 하나님께 대한 의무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고난이 많은 걸 알면서도 올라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올라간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생활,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국가에 대한 의무는 국가에 대해서 다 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나님에 대한 의무는 우리가 온전히 다 바쳐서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을 다 바치라. 몸과 마음 다 바치고, 몸 바치고 마음도 바치고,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마땅히 다 감당하고 바쳐야 될 것을 바치는, 그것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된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안 바치는 건 그건 도적질한 거예요. 도적질한 거.
예배 시간에 온전히 바치지 못한 거는 그건 온전한 제물이 못 돼요. 흠 있는 제물이 돼요. 왜 자기 몸을 흠 있는 제물로 바치라고 하죠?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는 시간에 왜 자기를 흠 있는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 대가 나요. 26절에 저희가 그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기이히 여겨 잠잠하니라. 또 뭐 두고 이렇게 말해도 걸리게 만들고 저렇게 말해도 걸리게 만들었는데 예수님은 다 안 걸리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꼼짝달싹하지 못하게 예수님은 요 걸려들었다. 가이사에게 세를 바쳐라 해도 걸리고 바치지 말라고 해도 걸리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바른 교훈을 가르쳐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책 잡지 못하고 기이히 여기면서 잠잠하여 돌아갔습니다. 진리대로 하면 돼요. 진리대로. 그 사람들이 진리를 몰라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랍니까 말랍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사실. 그 진리를 알면 그런 걸 물어보지 않았겠는데 진리를 몰라서 물어봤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 바른 진리를 가르쳐 줬답니다. 바른 진리를 배우는 게 중요해요. 배우지 못하면 어리석은 가운데 빠져서 그만 이렇게 하지도 못하고 저렇게 하지도 못하고 꼼짝하지 못하고 나가고 또 죄 아닌데 죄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잘못 생각합니다. 진리를 배워서 나가면 모든 것이 바로 돼요. 가이사에게 세 바치는 것이 죄 아닌데 죄라고 생각하고 잘못된 거 아니에요? 바치지 말라고 하여 할 줄 알고 봤는데 그것도 깨닫지 못해서 그런 거랍니다. 바른 진리를 배우면 죄인 줄 알던 것이 죄 아닐 수 있고 죄 아닌 줄 아는 것이 죄일 수 있고 그 괴로워하던 것이 그 고통이 물러갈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바른 진리를 배워서 진리가 너희를 해방할 수 있게 해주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으니까 진리 안에서 자유를 얻는 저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